자, 과거 진행형은 어, 접속사 when 또는 접속사 while 이거와 같이 잘 쓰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익숙하게 만들어 놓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접속사 when, 접속사 while 뭐 이런 것들은 어, 접속사이기 때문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연결해 줬을 때 이 기본적인 패턴은요, 공식으로 치면 자, 접주동, 콤마 주동. 그래서 이제 접속사 주어 동사 이 파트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콤마 주동, 이거를 뭐 접주동 파트를 이제 종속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주동 파트 나머지를 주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요, 이 접주동 파트하고 주동 파트를 이렇게 또 뒤바꿔서 주동, 그 다음에 콤마는 이때 없어요. 그 다음에 접주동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처음에 거 어떤 거였죠? 접주동, 콤마 주동 이런 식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순서를 바꾸면 주동, 노콤마 접주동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 접, 접속사 자리에 when이나 while을 넣으면 되는 것이죠. 자, 이때 우리가 이제 그 종속절, 즉 접속사 주어 동사 이 자리, 이 자리가 when을 쓸 때하고 while을 쓸 때하고 조금 틀립니다. 뭐가 틀리냐 하면은 해석을 해보, 해보시면은요, when은 주어가 동사 할 때 이렇죠. 그죠? 주어가 동사 할 때 이렇잖아요. while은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입니다. 그죠? 그래서 주어가 동사할 때인 when을 쓸 때는 그 절에, 그 절이라는 것은 종속절에 또는 when이 쓰인 그 절에 과거 시제를 쓰고요. 그 다음에 while을 쓰면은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while 그 절은 바로 과거 진행형을 넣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요. 나머지는 그 주절 파트, 그 부분은 여기 when에서 과거 시제를 이미 썼으니 나머지 이 부분에서는 뭐하는 중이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과거 진행형을 씁니다. 과거 진행형. 좀 이따 예문을 연습 문제를 풀면서 같이 해보실게요. 근데 이에 반해서 while은 이미 과거 진행형을 뭐하는 동안 이렇게 해서 써 놓았으니 그러니까 나머지 주절 파트는 이제 과거 시제를 쓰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시제가 이렇게 정리하시는 대로 일단은 봐주시고요. 이걸 어떻게 외워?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뭐 할 때니까, 뭐뭐 할 때니까 요거는 정지된 동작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건 과거 시제. 그럼 나머지는 과거 진행형. 그러니까 when에서는 그렇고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이러니까 그 while 그 절 부분을 이제 과거 진행형으로 뭐뭐 하고 있는 동안, 그 다음에 나머지 주절은 뭐뭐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식이 어, 성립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요거는 과거와 과거 진행형의 어떤 그 상관관계일 때, 그러니까 뭐 우리가 과거 진행형 언제 쓴다고 그랬습니까? 바로 뭐뭐 하는 때 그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죠. 바로 그 순간을 봤을 때 뭐뭐하는 중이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과거와 과거 진행형을 쓰는 그러한 situation일 때 우리가 이제 이런 공식을 적용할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다. 물론 when이나 while은 다른 시제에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주로 현재나 현재 진행형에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또는 미래에서. 근데 지금 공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말, 말씀드렸던 거는 바로 과거에 뭐뭐 하는 순간이었을 때 보니까 뭐뭐 하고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과거와 과거 진행형이 만날 때 이런 공식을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예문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Sam was doing his math homework when the phone rang. 전화기가 울렸을 때 샘은 그의 수학 숙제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자, 전화기 언제 울렸습니까? 현재, 과거, 미래. 과거에 한순간에 전화기가 따르릉 왔죠? 그 순간에 딱 왔죠? 이건 움직이는 동작이에요? 아니면은 그 한순간이에요? 한순간이죠. 그죠? 전화기가 울렸을 때, 그죠? 그때 나는 그 전부터 뭐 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 전부터 수학 숙제를 하고 있었다. 그래서 수학 숙제를 하고 있는 거와 전화기 울렸을 때가 딱 만나죠. 그죠? 딱 만나죠. 그리고 어, 공식을 봐도 주동, 접주동 이렇게 쓰인데, 쓰였는데 거기 when이 쓰였죠. 그죠? 그리고 when절은 뭐뭐 할 때니까 과거 진행형 씁니까? 아니면은 과거 시제 씁니까? 그러면 뭐뭐 할 때니까 과거 시제를 쓰는 것이 맞죠. 이거를 어, while을 써서 한번 음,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죠. 그죠? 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그럼 어떻게 할까요? While 절을 먼저 앞으로 빼도 되고 또는 뒤로 넣어도 되겠습니다. 접주동, 콤마 주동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자, 근데 이제 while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이 어, 수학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 아니면은 전화기 갑자기 울리는 동안 말이 아니 안, 안 되죠. 전화기가 갑자기 울리는 건 한순간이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when 같은 것이나 어울리고 지금 뭐뭐 하고 있는 동안은 수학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수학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 그것이 while과 붙어야 되겠습니다. 그죠? 아까는 틀리죠? 어, 수학 숙제 말고 전화기 울리는 거는 when과 같이 붙고 만약에 while을 쓰고자 하면은 진행형과 같이 어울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While Sam was doing his homework, 아니, his math homework, 콤마 찍고, 그죠? 샘이 math homework를 해오고 있는 동안 갑자기 팍 뭐가 생겼습니까? Um, the phone rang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거를 또 while을 저 뒤로 보내면 the phone rang, 그 다음에 콤마 아니요, no 콤마, 그 다음에 while Sam was doing his math homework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간략하게 보시고 연습 문제를 보시면서 좀 더 어, 확실하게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